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수지입니다. 당진시의 북당진 변전소 건축허가 반려 처분과 관련해 한국전력이 김홍장 당진시장 등 공무원과 시를 대상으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일 심 재판에서 당진시가 승소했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한국전력이 북당진 변전소 건축허가 반려 처분과 관련해 김홍장 당진시장 등 당진시 공무원 다섯 명에게 제기한 이십삼억 구천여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측인 한전의 주장이 이유 없다며 기각함에 따라 당진시가 승소했습니다. 한전은 송악읍 부곡리에 건설 중인 북당진 변전소 건설과 관련해 이천십오 년 사월 건축허가를 신청했으나 같은 해 팔월 당진시가 건축허가를 반려함에 따라 사업지연 등의 이유로 손해가 발생했다며 김홍장 당진시장과 공무원 등에게 이십삼억 구천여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었습니다.
에이아이로 인해 달걀값이 폭등하면서 케이크나 김밥 등 달걀이 들어간 제품들도 줄줄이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도가 이 제품들의 원가를 조사한 결과 달걀이 가격 인상 요인에 미치는 영향은 사 퍼센트 안팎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한 달걀값 폭등이 제품 원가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는 지난 십팔 일 이미 가격이 크게 오른 달걀과 일부 채소류가 설명절을 앞두고 추가로 들썩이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 점검을 통한 합리적인 가격 결정 유도로 물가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원가 분석을 실시했는데요. 달걀 다소비 품목에 대한 원가를 조사 분석한 결과 인상된 달걀값이 제품 원가 상승에 미친 영향은 사 퍼센트 안팎으로 계산됐습니다. 조사는 도내 물가조사 표본 지역인 천안과 아산 지역 열두 개 자영업소를 대상으로 지난 구 일과 십 일 품목별 가격과 원재료 구성비 등을 살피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사 결과 케이크 판매 여섯 개 업소의 경우 달걀값 인상 전 구입 가격은 한 판에 최저 이천육백 원, 최고 사천육백 원, 평균 삼천팔백육십칠 원으로 조사 시점 달걀 구입가는 최저 육천 원, 최고 구천삼백 원, 평균 팔천삼백육십칠 원으로 나타났으며 케이크 한 개당 달걀 소요량은 이 점 오 개부터 일곱 개까지 평균 사 점 육 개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른 케이크 인상 요인은 최저 삼백삼십삼 원, 최고 천이백삼십칠 원, 평균 칠백이십일 원으로 계산됐습니다.
김밥 판매업소 역시 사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에 구입하던 달걀을 에이아이 사태 이후 칠천 원에서 만 팔백 원에 구입해 구입가가 이천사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밥 한 줄당 달걀 소요량이 영 점 오 개에서 영 점 칠 개인 점을 감안하면 인상 요인은 팔십오 점 팔 원에 불과한 셈입니다. 도는 개인 서비스 요금의 경우 구체적인 원가 개념보다 막연한 물가 상승 심리에 따라 오백 원이나 천 원 단위로 가격을 올리고 있으며 재료값이 내려도 가격 인하가 없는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달걀값 인상이 제품 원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난 만큼 도는 해당 제품 등에 대한 과다 인상 억제를 위해 현장 모니터링과 민관 합동지도 점검 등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도 관계자는 농축수산물의 경우 신선도에 따라 가격 변동이 심하고 이상기후나 전염병, 작황 호조 등으로 등락을 거듭하며 가격이 형성되는데 시장에서는 주로 가격이 오르는 것만 기억하고 반영하는 경향이 강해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며 달걀을 우유나 두부로, 빵은 떡으로 대체 소비하는 등 일시적 급등 품목에 대해서는 소비를 줄이거나 유사 품목으로 바꿔 소비해 소비자 스스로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며 물가 불안을 최소화하는 합리적 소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월 중순 당진에서 판매되는 달걀 한 판의 가격은 평균 만 이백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새해를 맞아 이달 이십일부터 내달 팔일까지 이천십칠 년 연두 순방에 나서 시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김 시장은 순방을 통해 지역 현안 및 주요 시정에 대해 시민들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눌 계획이며 순방 기간 중 건의된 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부서의 검토를 거쳐 개선 방안을 마련해 시정에 반영할 방침입니다.
이천십칠 년 주민연합
김홍장 당진시장이 이달 이십일부터 내달 팔일까지 이천십칠 년 연두 순방에 나서 시민들과 허심탄회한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를 경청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진시 발전 발전에서 좋은 의견, 인들을 경계를 자유무역 경제를 통해서 여러 번의 제를 속에서
순방 일정은 이십일 합덕읍과 신평면, 이십삼일 당진 일동과 당진 이동, 이십사일 대호지면과 정미면, 이월 일일 면천면과 당진 삼동, 이일 송악읍, 삼일 고대면과 석문면, 육일 순선면과 우강면, 팔일 송산면 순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난 여름에 제가 민생경제를 시장 한 것이 당진 경제 활성화 이천십육 년도
시는 올해 연두 순방을 법적 사항을 준수하며 검소하면서도 내실 있게 진행할 방침으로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시민들과 폭넓은 대화를 나눌 계획입니다. 특히 순방 기간 중 건의된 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부서의 검토를 거쳐 개선 방안을 마련해 시정에 반영하는 한편 올해 시가 추진하는 시정 전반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을 통해 시정 현안을 시민과 공유할 예정입니다.
아파트 하나 또.
이번 연두순방 초청 대상은 지역 리더인 기관단체장과 이통장, 새마을 지도자뿐만 아니라 평소 시정 참여가 쉽지 않았던 탈북자나 일반 학생을 비롯해 주민자치위원 중 공모위원과 삼농혁신 지역추진단, 소상공인 등을 함께 초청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할 방침입니다. 또한 현장이나 유관기관을 함께 방문하고 평소 직접 대면이 쉽지 않은 읍면동 직원과의 오찬 시간도 마련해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허심탄회한 대화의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한편 연두순방 첫날인 지난 이십 일 합덕읍을 방문한 김 시장은 신라시대 견훤이 축조한 것으로 알려진 합덕제를 정비해 제천 의림지와 같은 관광 명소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으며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으로 합덕 인더스파크 내 우량기업 유치를 제시했습니다. 또 서해선 복선 전철 사업과 연계해 합덕역을 서해안 철도 물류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구상과 함께 읍소재지 도심 재정비 사업과 합덕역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균형 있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이어 신평면 순방에서는 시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신평 내항간 연결도로의 가시화를 강조했으며 삽교호를 테마가 있는 관광 코스로 개발하고 삽교호 호수공원을 차질 없이 조성해 체류형 관광지로 육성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장기적인 경기 침체에 따른 청년 실업 등 청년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당진시가 지역 청년들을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시는 내일이 설레는 청년 당진을 비전으로 올해 차별화된 청년 정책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설자리, 일자리, 살자리, 놀자리라는 네 가지 추진 전략을 통해 보편적 사회 문제 해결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장기적인 경기 침체에 따라 지역 청년들의 실업과 함께 주거, 보육 환경의 불안으로 인한 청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올해 신설된 청년 정책팀을 주축으로 당진만의 차별화된 청년 정책을 선보입니다. 시는 청년 문제를 단순히 특정 세대의 문제로 보지 않고 설자리와 일자리, 살자리, 놀자리라는 네 가지 추진 전략을 내세워 결혼, 출산, 노인부양 등으로 이어지는 보편적 사회문제 해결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먼저 청년들의 사회적 성장과 제도적 기반 조성에 초점을 맞춘 설자리 전략에서는 수요자 중심의 청년 정책을 발굴하기 위한 청년활동 지원의 제도적 근간이 되는 당진시 청년발전 기본조례를 제정하고 청년과의 공감대 형성을 위한 토크쇼인 청진기를 개최합니다.
특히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일자리 분야에서는 일취월장 배달학교와 청년 취업사관학교 잡스쿨, 면접날 스타일업 서비스, 에스엔에스 일자리 정보 제공 등 실속 있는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운영 계획에 있습니다. 또한 청년 기업가를 육성하여 청년 실업을 해소하고 전통시장 등 지역경제와 상생할 수 있는 청년 사회적 기업 모델도 제시할 전망입니다. 청년들의 주거와 보육을 의미하는 살자리 정책으로는 취업준비생의 주거환경 확보와 보육행정 사각지대 해법으로 아이돌봄 서비스 분야의 사회적 기업 창업을 지원합니다. 이어 놀자리 분야에서는 청년 커뮤니티 청년청을 설치해 청년들 사이에 소통 공간을 창출하고 침체된 원도심에 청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축제 개회 및 젊은 아빠들을 응원하기 위한 파파데이 페스티벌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최근 청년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에 당진시는 청년 정책팀을 신설하고 일자리는 물론 시정 참여, 보육, 문화 등을 아우르는 총체적인 청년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사회적 경제와 연계하여 철저히 수요자인 청년이 주체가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앞으로 당진형 청년 정책이 대한민국 청년 문제의 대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는 본 정책의 차질 없는 추진을 위해 우선 오는 이월 중 당진시 청년정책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시장 직속의 청년정책 추진단을 통해 부서별로 세부 사업을 책임 운영하는 한편 추명 예산을 청년 예산으로 명명하고 청년 사업에 집중 투자할 방침입니다.
한국동서발전과 당진시 자원봉사센터가 지난 이십 일 아동과 함께하는 에너지업 명랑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관내 지역 아동센터 아동과 한국동서발전의 신입사원 등이 참여한 가운데 열린 이번 행사는 설 명절을 앞두고 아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물하고 신입사원들에게는 자원봉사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국동서발전 주식회사와 당진시 자원봉사센터가 지난 이십 일 아동과 함께하는 에너지업 명랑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연수과정 중인 한국동서발전 신입사원과 관내 지역 아동센터 아동 및 관계자 등 백삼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아이들에게 놀이를 통해 자신감 회복 기회를 제공하고 신입사원에게는 자원봉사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신입사원과 아동은 일 대일로 짝을 이뤄 레크리에이션 활동과 신재생에너지 오엑스 퀴즈, 태양광 차 만들기 체험 등을 통해 친밀감을 형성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아동들에게 생필품과 학용품이 담긴 행복꾸러미를 전달하고 준비된 다과를 먹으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등 훈훈한 분위기 속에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지역 아동센터 관계자는 추운 날씨에도 아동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물해주기 위해 참여해주신 지역 아동센터장님과 사회공헌활동으로 관내 아동들에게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해주신 한국동서발전 임직원 및 신입사원에게 감사드린다며 이번 행사를 계기로 향토 기업들이 사회공헌활동의 일환으로 지역 내 아동들에게 사랑을 함께 나눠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당진시의회 의원들이 설명절을 앞두고 관내 복지시설을 방문해 소외계층의 위문품을 전달하고 위로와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원들은 지난 십구일 제사십삼 회 당진시의회 임시회를 마치고 두리마을과 해나루 보호작업장, 참사랑 소망의 집을 찾았습니다. 당진시의회 의원들이 민족대명절 설을 맞이해 관내 복지시설을 방문해 소외계층에 대한 위로와 함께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시의회 의원들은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따뜻한 설명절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회기 중 사회복지시설 이용자들과 시설 운영 관계자들의 애로 건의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청취하며 다양한 지원 방안 등을 논의했는데요. 의원들이 방문한 위문시설은 장애인 거주시설인 두리마을과 장애인 직업재활센터인 해나루 보호작업장, 노인요양시설인 참사랑 소망의 집 세 곳으로 이종윤 의장과 동료 의원들은 지난 십구일 임시회를 마치고 두리마을과 해나루 작업장에, 양창모 부의장과 동료 의원들은 참사랑 소망의 집에 방문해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종윤 당진시의회 의장은 노인 요양시설에서 외롭게 지내는 어르신 등 소외계층을 위한 지역사회의 관심을 이끌어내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사랑으로 묵묵히 일하시는 시설 관계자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의회는 이번 회기에서 이천십칠 년도 시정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 청취와 당진시 영유아 보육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천십칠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도 옷차림 단단히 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더 춥겠는데요. 낮 동안에도 기온이 영하권에 머무는 등 종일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호남과 제주는 오후까지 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충남도는 구름만 지나며 대체로 맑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영하 육 도, 낮 최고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 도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봅니다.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 영하 팔 도, 낮 기온 영하 삼 도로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태안의 아침 기온은 영하 육 도, 낮 기온 영하 삼 도, 홍성의 아침 기온은 영하 구 도, 낮 기온 영 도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오늘 예산의 아침 기온 영하 팔 도, 낮 기온 영하 삼 도, 천안의 아침 기온은 영하 십일 도로 출발해 낮 기온 영하 삼 도까지 오르는데 그치겠습니다. 이번 주 맑은 날이 많겠지만 주 중반까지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 수요일에는 당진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질 전망인데요. 주 후반에는 점차 기온이 올라 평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오 번지 삼만 팔천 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응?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